27살입니다. 몸쪽 공 깎여 맞았습니다. 유격수 키를 넘기지 못합니다. 이현곤이 잘 따라갔습니다.
그렇죠?
툭 갖다 맞췄습니다. 그러나 유격수죠. 느린 타구입니다.
아, 좋았어요.
이현곤 잘 잡아서 강정호를 잡아냅니다.
이영곤, 네. 이영곤은 체력이 문제인데 지금 좀 쉬고 이런 가운데 오늘 김선민 선수를 쉬게 하고 나왔지만은 괜찮아요.
예, 그렇습니다.
네.
3루간 유격수 몸 날렸습니다. 강정호 잡고 1루 아웃입니다.
네, 좋아요.
좋은 수비 보여주는 유격수 강정호입니다.
자, 호스트 박진만 그런 얘기를 많이 해드립니다만 강정호는 분명히 다음 우리 차세대 국가대표 유격수감이 아니냐 할 정도로 칭찬을 많이 해드리는데 지금도 상당히 그 좋은 수비 나왔어요.